오늘은 바로 이 차 민생지원금, 즉 소비쿠폰과 관련해 달라진 중요한 변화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일 차 신청을 했으니 당연히 이어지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이번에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 차 때 신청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이어지지 않고 반드시 다시 신청해야 합니다. 이 부분 모르고 지나치시면 정말 손해보실 수 있어요. 게다가 이번 이 차는 단순히 소득 기준만 보는 게 아니라 가구 형태나 재산 기준까지 새롭게 반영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큽니다. 특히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라면 이번 변화가 여러분 가정의 혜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놓쳐도 지원 대상에서 빠질 수 있고 반대로 정확히 알고 신청하신다면 생활비에 큰 보탬이 될 수 있죠. 복지나우는 여러분이 단 한 푼도 놓치지 않도록 꼼꼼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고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약 한 달 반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일 차 신청자도 이 차는 다시 신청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자동으로 연계되지 않으니 반드시 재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 이 차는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지급됩니다. 정부는 건강보험료 기준을 활용해 소득을 산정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약 오백이만 원, 이 인 가구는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천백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는 천이백팔십만 원을 초과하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즉, 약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오백육만 명은 대상에서 빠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재산 기준도 함께 검토되고 있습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 십이억 원을 넘거나 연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제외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과거 재난지원금 지급 방식과 유사합니다. 그럼 지급 금액은 얼마일까요? 대상자는 모두 일 인당 십만 원을 동일하게 지급받습니다. 소득이나 지역에 따른 차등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구 특성을 고려한 특례 조항이 신설된 거예요. 그동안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가구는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많았죠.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똑같은 소득이라도 생활비 부담이 더 큰데도 기존 기준에서는 불리했습니다. 맞벌이 가구 역시 실제 소비 여력이 낮은데 보험료 합산으로 소득이 높게 잡히는 문제가 있었고요. 그래서 정부는 새롭게 기준을 조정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연소득 오천팔백만 원 이하, 즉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별도 기준으로 포함됩니다. 맞벌이 가구는 가구원 수를 한 명 더 많은 것으로 계산해 보험료 기준을 완화해주는 방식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생활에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이 더 많이 혜택을 보실 수 있겠죠. 또 하나 큰 변화는 소비쿠폰 사용처 확대입니다. 일 차 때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쓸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농협 하나로마트 일부 지점, 로컬푸드 직매장, 생협 매장까지 확대됩니다. 동네 마트, 직거래 장터에서도 활용할 수 있으니 훨씬 유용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추석 차례상을 준비하면서 과일이나 나물을 로컬푸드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고 하나로마트에서는 쌀이나 생필품을 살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생협 매장에서는 유기농 식품이나 건강식품을 소비 쿠폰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부의 이 차 민생지원금 외에도 각 지방자치단체가 자체적으로 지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충북 제천시는 시민 일 인당 십만 원, 전북 고창군은 이십만 원, 전남 영광군은 추석 전에 무려 백만 원까지 지급합니다. 경기도 파주시, 광명시, 강원도 정선군도 각각 십만 원, 삼십만 원을 지급했죠. 거주 지역에 따라 정부 지원금에 더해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시청이나 군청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세요. 신청 방법은 구월 십이일 최종 발표에서 구체적으로 나오겠지만 일 차 때와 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온라인은 정부이십사나 전용 홈페이지, 오프라인은 주민센터나 시청, 군청에서 접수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시니어분들은 주민센터를 방문해 직원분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건강보험증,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너무 늦게 신청하면 시스템 지연이나 현장 혼잡이 있을 수 있으니 가급적 미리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받으신 소비 쿠폰은 카드 형태로 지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 카드처럼 사용하시면 되고 사용 가능한 매장인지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사용 기한은 보통 육 개월 정도이니 기간 내에 꼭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번 지원금은 추석을 앞두고 실질적인 생활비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명절 준비, 난방용품 구입, 건강식품 구매 등 다양한 곳에 쓰실 수 있겠죠? 특히 물가가 오르는 상황에서 십만 원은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일 차 때 받으셨더라도 이 차는 반드시 다시 신청해야 합니다. 자동 신청이 되지 않으니 신청 기간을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본인 조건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지자체 추가 지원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의 달라진 기준과 신청 방법, 사용처 확대, 지자체 추가 지원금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놓치면 손해가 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신청하시고 혜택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복지나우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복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